서울시 강남구 자곡동에 위치한 LH 강남 아이파크. 전체 세대 716가구 중 680가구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무주택자면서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하면 입주가 가능한데요. 시세 대비 저렴한 월세를 내고 살다가 임대기간이 끝나면 우선 분양권을 받게 됩니다. LH 강남 아이파크도 올 하반기 분양 전환을 준비하고 있는 곳인데요. 분양 전환을 앞두고 LH와 입주민 사이 갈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분양가 산정을 위한 감정평가 금액에 입주 당시보다 2배 이상 오른 부동산 시세가 고스란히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입주민들은 턱없이 높아진 분양금을 마련하지 못하면 살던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조금씩이라도 보태서 모으고 그런데 상황이 이런 거예요. 감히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이 안 나오는 거예요.
LH에서는 계약서에 이미 명시된 내용이므로 분양가에 주변 부동산 시세를 반영하는 게 문제없다는 입장인데요. 공공택지를 개발해 서민들에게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주겠다는 정책의 취지가 잘 지켜지고 있는지 국민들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전격 이슈 분석 토크 쌍심지 박선화입니다. 저희는 매주 이 시간 우리 지역의 다양한 현안을 심층적으로 풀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공공임대주택 분양 전환가 산정 방식을 둘러싼 갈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함께해 주실 분들 나와 계십니다. 한문도 연세대학교 정경대학원 금융부동산학과 겸임교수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다음은 이순정 LH 강남 아이파크 동대표회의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노무현 정부 때죠. 당시 정부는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시세 대비 저렴한 보증금과 월세를 내고 살다 보면 그 집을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는 취지였는데요. 그런데 10년형 공공임대주택의 계약 기간이 끝나가고 있는 요즘 이 분양가 산정 방식을 두고 입주자와 LH 그리고 정부 사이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문도 교수님, 먼저 정확히 분양가 산정 방식의 문제점을 짚어보기 전에 이 공공임대주택은 어떤 제도인지부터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개발도상국 시절에 처음에 시작한 게 이제 사원 공공임대주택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집이 이제 부족하고 공장을 지었는데 수출하는데 집이 없으니까 나라에서 돈을 대줘서 지었고, 그것이 이제 조금 발전해가지고 1986년 들어오면서 임대주택법을 만들면서 나라에서 그 주택복권 기억나실 거예요. 그것하고 국민주택 채권 이런 걸 재원으로 해가지고 또 청약저축 있죠. 그 돈을 다 재원으로 해서 공공택지를 개발해서 그 지역을 조성원가를 싸게 해서 일반 분양, 민간인들이 분양하는 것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취약계층과 무주택 서민층에게 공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이제 시작된 게 임대주택법의 모토고요. 거기서 이제 나라의 돈이 들어가는 것을 갖다 공공주택이라는 용어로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공공임대주택, 공공분양주택 이런 표현이 들어가는 거고요.
예.
그래서 민간들이 하는 것과 차별이 되고, 나라의 돈이라는 게 말이 나라의 돈이지 결론은 그 뒤를 가보면 국민의 돈이죠. 그리고 국민의 돈이 투입이 됐기 때문에 국민들한테 그 혜택을 분배하는 형태의 어떤 뭐 좋은 방향으로 이제 분양전환 임대주택이 또 나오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30년, 50년 공공임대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국민주택기금에서 주택도시기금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그러나 이름만 바뀌었지 내용은 결국은 재원은 다 국민의 돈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그 돈으로 공사를 하고 택지를 해서 국민들한테 분양을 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이제 분양할 경우에는 저렴하게 주택을 마련할 수 있고, 임대를 살 경우에는 장기간 편안하게 임대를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이제 공공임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무주택자인 서민들에게 공공택지 개발을 위해서 일정 기간 거주를 하고 후에 그 분양 전환을 통해서 서민들에게 내 집 장만의 꿈을 이뤄주겠다.
네.
정말 그 제도는 훌륭한 것 같은데 전국 곳곳에서 특히 강남도 마찬가지고 문제점이 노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지금 말씀 중인 여러 가지 주택 중에 그 분양전환 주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5년 공공임대주택하고 10년 공공임대주택인데요. 5년 공공임대주택은 가격이 아주 합리적입니다. 어떻게 합리적이냐면 건설원가하고 감정가예요. 그러면 이제 평균을 내면 예전에 원본이 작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높아도 한 시세 한 70에서 80% 선에서 정리가 돼요. 그러면 그 임차인도 이해할 수 있고 임대인도 수익의 반을 가지고 가니까, 임대인이라는 게 이제 민간도 있고 공공도 있습니다. 기금을 썼을 때는 민간이 써도 이름은 공공이고 건설은 민간이 하거든요. 그런 형태로 되었기 때문에 좀 합리적이었죠. 합리적이고 또 거기다 산정 가격하고 감가상각비라 그래서 민간 입장에서 집을 지을 때 들어간 돈들이 있잖아요. 그거하고 감가상각비 이런 택지 이자비 계산을 다 해서 합리적으로 그 금액과 아까 말씀드린 금액 중에 낮은 거. 그래서 좀 임차인 무주택 서민한테 유리하게 된 게 5년 공공임대주택이에요. 그래서 5년 공공임대주택이 IMF 막 이런 걸 거치면서 조기 분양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도가 나고 문제가 생기니까 노무현 대통령께서 5년은 너무 짧다. 짧으니까 10년으로 해서 하자 그래가지고 야심차게 시작을 하셨는데 이 건설회사들이 좀 협조를 안 했습니다. 건설을 못하겠다. 건축비가 낮다. 조성원가를 싸게 해달라. 여러 가지 좀 볼멘소리를 하면서 지금 문제가 되는 좀 아까 말씀드린 건 5년 공공임대주택의 분양가를 산정했기 때문에 합리적인데 10년 공공임대주택은 그 조항이 없습니다.
예.
따로 어떻게 넣었냐면 10년 공공임대주택의 분양전환 가격 산정은 감정가격을 초과할 수 없다라고 상한선만 정해놨어요. 그 당시 발표할 때 논란이 많았죠.
이미 예상됐던 그 문제점이 곳곳에서 노출되고 있는 것 같은데 당사자께서 나와 계십니다. 그 서울에서는 LH 강남 아이파크 680가구를 시작으로 강남과 서초, 송파에서만 무려 1,488세대가 분양 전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순정 회장님, 그 얼마 전 LH 강남 아이파크에서 강남권 공공임대주택의 첫 감정평가액이 나왔죠.
네, 나왔습니다.
어떻게 선정됐는지 알고 계십니까?
아, 네, 그 입지자 공고문에 나와 있는 2인의 감정평가 업체로부터 평가한 감정평가 금액으로 현재 감정가액을 통보받은 상태입니다. 강남구청으로부터 지난 6월 5일에 지금 받아서 현재는 저희가 이 신청 기간에 접수된 기간에 돼 있고요. 현재 우리 그 높은 가격을 어떻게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사실 정부 정책을 믿고 들어왔는데 이렇게 높은 가격을 내놓을 수 있는가. 또 감정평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아까 지금 말씀하셨던 주변 시세의 80%라는 기준을 전혀 무너뜨리지를 못했어요. 그냥 그 정도 수준이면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사실 주변 가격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모든 단지가 지금 현재 10년 만기가 되는 단지든지 5년차, 7년차, 8년차, 뭐 10년차가 되는 단지 모든 단지를 현재 지금 LH에서 조기 분양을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부 정책을 믿고 입주를 했는데 지금 뭐 분양금을 마련하지 못하면 실제 살던 집에서 내몰릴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입주 평가액을 받은 전해들은 입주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정부 정책을 믿고 입주한 주민들은 사실상 지금 패닉 상태라고 하시면, 네, 그렇게 보면 됩니다.
패닉 상태. 예.
저 또한 마찬가지로 이 높은 감정가를 보고 우리 입주민들한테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이러한 어떤 패닉 상태에서 저도 설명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하루하루 지나면서 정부가 우리한테 처음 너무 가혹하구나. 사실 우리 제가 이렇게 생각하면 눈물이 나서
예. 예. 자, 그럼 회장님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네.
지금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 86제곱미터 그게 한 뭐 9억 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게 다른 강남 아파트 시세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거기에 따른 또 여론도 있더라고요.
네.
그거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지금 사실 LH에서 내놓은 그 9억 원이라는 가격은 앞자리가 9억인 거고요. 10,000원짜리 물건을 9,900원에 파는 거와 똑같이 저희한테는 10억짜리 물건을 9억 9천에 나왔는데 9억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상 잘못된 표현이고 잘못된 오보입니다.
지금 저희 한 세대가 다 짊어져야 할 돈이 10억씩 계산이 돼서 저희 단지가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평가되어 있고요. 외부에서 보는 시각과 달리 저희 내부에서는 저희 단지는 입주한 세대들이 사회적 주거 안정을 도모받는 단지입니다. 국가유공자, 장애인, 장기 군 복무군인, 새터민, 다문화, 노부모, 신혼부부, 다자녀, 생애 최초로 이렇게 구성된 사회적 주거 계층인데 이러한 계층에 가혹한 금액으로 지금 저희한테 다가와 있는 거죠.
네, 입주 당시에서도 자격 요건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혀졌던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짚어야 할 점은요. 이 부동산 가격은 땅값과 건설비로 형성되는데요. 일반 아파트를 기준으로 건설비는 크게 차이 나지 않고 이 땅값으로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이 공공임대주택의 경우 공공택지를 활용해 집을 지은 것이죠. 이 교수님, 이런 경우에도 땅값 상승이 분양가에 반영되는 게 일반적입니까?
예. 아까 누누이 말씀 올리지만 택지비와 건설비 두 가지 아닙니까? 이 택지비와 건설비의 재원을 누가 될 것이냐를 봤을 때 이 임차인 보증금이 한 30% 정도 들어갑니다. 애초 시작할 때 보면은.
예,
그리고 국민주택금이 한 40, 50% 또 들어가요. 그럼 거의 1, 20%의 돈이 들어갔는데 그 돈에 대해서 또 임차료를 받습니다. 임대인들한테, 임차인들한테.
예, 예,
제가 알기로는 지금 우리 회장님 계신 단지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90만 원이에요. 상당히 높은 금액이죠.
예,
그 금액을 지금 10년 사셨으면 1억 돈입니다. 그 돈을 이제 금융비용으로 계산해 보면 사실 어떤 프로젝트나 사업상에서 볼 때 건설비는 국민주택기금으로 재원이 마련됐고 그 이자 비용은 임차인들이 보존하고 있고 민간 건설사의 경우에는 좀 예외가 있어요. 민간 건설사는 10년짜리가 너무 길고 자금에 대한 유동성을 좀 확보하고 싶어가지고 정부에 건의를 해서 조기 분양을 좀 했습니다. 조기 분양을 할 경우에도 확정 분양가 해가지고 시세보다 저렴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민간 건설사가 시세보다 저렴하게 해도 수익이 발생한다는 게 증명이 됐죠.
예,
그럼 LH는 그거보다 더 저렴하게 해야 되는 것이 공공택지를 만들고 건설을 해서 무주택 서민들의 어떤 주거 안정을 위한 정책인데 결론적으로 말씀 올리면 크게 돈 들어간 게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예, 네.
말씀 주신 로또 뭐 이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시세와. 그래서 제가 이 임차인들한테 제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임차인분들이 전매 제한 20년 살겠다. 20년 살겠다는 겁니다. 싸게 주든 뭐든 이런 상황. 주거가 목적이지 시세 차익이 목적이 아닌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지금 이 주택 거주하는 분들이. 그래서
예, 예. 취지가 무색해졌다. 로또 아파트라는 거는 가당치 않다 이런 말씀이신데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네, 예.
네.
지금 LH 강남 아이파크 임대료가 꽤 높은 수준입니다.
네, 네.
현실적으로 월세를 내다 보면 그 집값 모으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 분양가를 감당하지 못하면 이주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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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이에 따른 정부 대책이나 뭐 보조 정책 혹시 얘기 들어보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저희가 사실 입주 시 소득 제한하고 재산 제한을 다 저희가 받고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이 가격에 대한 분양금에 대해서는 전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3인 가족이나 4인 가족 모두가 소득 제한이 됐기 때문에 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도 5억을 못 모읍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사실 의식주 비용 중에 주거 비용 중에 가장 큰데 지금 제가 임차인 대표회로 지금 4년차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소에서 보게 되면 임대료를 못 내서 LH 입장으로서부터 저희가 그 통보를 받거나 장기간 미납되는 세대를 상당히 많이 보게 되고요. 또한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관리비를 내야 됩니다. 관리비가 장기 연체되는 데가 많고요. 기본 두세 달은 연체가 돼서 수납이 되고 있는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 분양 시에 이를 대비한 집값 상승을 대비한 뭐 특약이라든지 이런 조항도 혹시 없었습니까?
네.
여기 지금 뭘 가지고 오셨는데 팜플렛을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아, 네. 저희가 본 거는 10년 살면 내 집 된다는 홍보하고 이렇게 목돈 부담 없이 내 집을 만나러 갑니다라는 LH 홍보물기 팜플렛을 보고 저희는 아, 이렇게 10년 공공임대에 저희가 들어가서 10년 살다 보면 진짜 목돈에 부담 없이 내 집을 마련할 거라고 생각하고 입주를 했습니다. 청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온 가격이 9억 9천이라는 가격이 과연 목돈이 부담이 없을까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교수님, 그 LH의 문제점에 대해서 짚어주셨는데 이 공공택지 개발 과정에서 정부가 이 건설사에게 많은 혜택을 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특별히 이 혜택을 주는 이유가 있을까요?
10년 공공임대주택에 대해서 조성원가의 평수가 작은 거, 국민임대주택 규모일 경우에는 한 70% 수준.
예.
그러니까 이미 택지를 좀 싸게 공급한 거죠. 거기서 이익을 취할 수가 있고, 일반 사람들은 더 비싸게 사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조금 큰 평, 82제곱미터 국민주택 규모 이상이면 뭐 80% 수준. 또 지역에 따라서 약간 차등을 두지만 결론적으로 조성 원가, 이게 하는데 돈이 만약에 100원이 들었어요. 그걸 80원에 건설사한테 줬습니다. 일단 그 차익이 생기잖아요, 땅값에. 그 와중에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발전기였으니까 땅값이 상승하지 않겠습니까? 그 상승분에 대한 이득을 지금 건설사가 그대로 갖는 형태가 지금 형태고, 아까 말씀드렸던 5년 공공임대가 나라의 돈과 국민주택금이 들어있으니 그것을 분배할 수 있는 어떤 합리적인 것이 이제 5년 공공임대 분양전환가 산정 방식이고요.
네.
거기다 이제 이자에 대한 법인세 부분에서 이제 부채로 잡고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개정에서. 그런 부분에서도 개정에서도 부담을 많이 줄여줬어요. 그래서 국민주택 기금분이 아니라 그 임차료 있지 않습니까? 임차료도 사실 상한선이 좀 있거든요. 그 부분도 조금 완화시켜줘서 건설회사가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선에서, 감내한다는 건 그런 의미입니다. 주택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무조건 수익을 취할 수 있고, 현재 지은 상태에서도 시공하는 자체에 대해서 손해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임대주택을 양을 많이 늘리게 했지만 법 제정 속에서 이런 부분에서 혜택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민간건설사들은 도리어 지금 주민들한테 좀 합리적으로 가려고 해요. 자기들도 상식적인.
이와 관련한 국토부와 LH의 입장이 이제 중요해졌습니다. 두 분 다 이와 관련해서 뭐 정책 토론회라든지 간담회에 참석한 걸로 알고 있는데, 교수님, 국토부와 LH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이게 아주 간단합니다. 분양전환가격 산정 방식이 국토부, 교통부 령으로 발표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시겠지만 법률은 국회 의결을 거쳐야 되고 시행령이나 령은 국무회의 또 관할 장관이 통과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그 의문점을 찍히는데 지금 LH의 답변은 간단합니다. LH가 임의로 분양 전환 가격 산정 기준을 변경할 권한이 없다. 없습니다. 그냥 기관이기 때문에 시키는.
임의로, 예.
그 권한 누구 있냐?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있는 거예요. 국토교통부는 뭐라고 하냐면 그 얘기를 하죠. 전국에 10년 공공임대가 한 13만 채 있거든요. 그중에 한 2, 3만 채가 주민하고 막 다투는 속에서 하면 결국 또 민간 또 조기 분양 아까 말씀드린 그것이 한 3만 채 정도가 지금 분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LH가 지금 명분을 내세우는 게 국토부 교통부 장관도 마찬가지고요. 이미 분양한 데는 감정가격을 했다. 지금 세대들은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번에 좀 임차인분들이 전국 임대연합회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10년 공공임대. 그분들이 좀 체계적으로 좀 논리적으로 그냥 막연하게 너무 목돈이 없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체계적으로 뭐 저뿐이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하고 데이터를 잘 만들어서 당위성을 많이 홍보를 하면 올해 안에 혹시 좋은 답이 나기를 좀 개인적으로 좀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낌없는 조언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께서 뭐 앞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그 임차인 대표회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방향을 제시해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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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희는 대통령님 말씀으로도 될 수 있고, 령으로 될 수도 있고, 국토부 장관명으로도 이거 바꿔서 저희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 문제가 저희 집뿐만 아니라 모든 그 10년 공공임대 입주민한테는 해결될 가장 큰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단 강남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전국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혹시 정부 관계자와 정치권 그리고 모든 분들께서 보신다면 하루빨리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정부와 입주민들의 입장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는 서로 이 문제를 풀 해결책은 없는지 또 해결 방안은 없는지 짚어보겠습니다.
10년 공공임대주택의 분양전환 방식 개선은 문재인 대통령의 2016년 총선, 2017년 대선 공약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지난해 11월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10년 공공임대주택에 관한 정책을 바꿀 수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미 기존 조건에 따라 계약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정책을 변경할 수 없다는 이유입니다.
입주민들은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한 정책이 LH의 사업 이익을 불리는 데 치중되어 있다면서 분양가 상한제 방식을 도입해달라 호소하고 있는데요. 이미 여러 국회의원이 공공주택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해 다양한 개선책을 제시했지만 법안은 여전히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그런가 하면 일부에서는 공공임대주택 입주민들이 시세 차익을 누리지 않도록 현재 감정평가 방식을 고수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공익성을 지키면서 상생할 수 있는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네, 정부는 최초 분양 조건을 변경할 순 없지만 입주민들의 입장을 고려해 조기 분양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LH 강남 아이파크의 경우 조기 분양 전환이 결정됐는데요. 한문도 교수님, 그 밖에 정부가 제안한 해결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예. 예, 4년 임대, 분양을 못 받을 경우에 부담이 되셔가지고 그런 경우에 4년 정도 임대를 더 기간을 늘려주겠다. 그래도 뭐 4년 뒤에 똑같잖아요, 결과가. 그리고 대출에 대한 어떤 조항이나 이런 것도 좀 완화해서 해주겠다. 이런 정도인데 근본적인 분양 가격에 대해서 뭐 정확하게 5년 공공임대 수준까지는 안 되더라도 그래도 한 그거에 맞춰가지고 뭐 감정평가 이게 뭐 한 80% 이러면 누구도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런 선이라도 한다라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LH가 좀 더 전향적으로 해야 되는데 LH 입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의 명을 받기 때문에 그런 뭐 문제가 해결되려면 정부의 누군가가 지금 핑퐁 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laughs> 그런 부분에서 뭐 제가 볼 땐 다시 한번 뭐 방송이지만 문재인 대통령께서 좀 신경 쓰시고 김현미 장관이 애쓰시고 좀 돌봐주신다라면 이 문제는 뭐 단숨에 좀 풀릴 거라고 좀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 입주민들은 이보다 더 근본적인 해결책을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 바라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있다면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10년 공공임대 입주민들 입장에서 또한 저도 그 하나의 입장인데요. 저희가 자녀를 키우고 있고 또 여기서 거주하고 있고 부모를 모시고 있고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러한 그 10년 공공임대 입주민을 모아서 사회적 주거 안정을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법의 취지대로 저희한테 그 법의 취지대로 이런 게 정책이 잘 진행되기를 희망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한편 이런 여론도 있습니다. 임대 당시보다 분양가가 올라서 현재 시세보다는 훨씬 저렴한데 입주민들이 시세 차익을 누리는 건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 아니냐, 이런 여론인데요. 교수님, 이런 여론도 있습니다.
네.
분명. 이 공익성을 지키면서 모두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해결 방안 제시해 주시죠.
일단 그 임차인들이 아까 제가 말씀 올렸지만 전매 제한 20년, 30년에 동의하겠다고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시세 차익을 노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아까 말씀 주셨지만 10년 공공임대 중에 한 20, 30%는 보금자리 주택법 30몇 종과에 의해 가지고 아까 말씀 주신 취약계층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목돈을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만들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원래 취지, 그 주택도시기금의 취지를 살린다라면 충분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고 보고 5년 공공임대 수준은 아니더라도 제가 볼 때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그 법안들이 좀 많이 발의가 됐었습니다. 됐었는데 제가 알기로 분양가 상한제 우리가 지금 조금 있으면 시작되지 않습니까?
예.
8월 달에.
맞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만 적용을 해도 지금 LH가 얘기하는 민간 건설사보다 폭리 수준의 그것이 좀 수정이 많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 아시는 바와 같이 택지비와 건설 원가 이 부분에서 알맞는 적정 이윤만 해당되기 때문에 그래도 아마 지금 말씀 주신 금액보다는 조금 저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 주신 로또 시세 차익에 대해서는 전매 제한에 대해서 사인하는 거로 20년 더 살면 그건 인정해 줘야 되지 않습니까, 사실?
이순정 회장님 의견은 어떻습니까? 끝으로 당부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사실 분양가 상한제도 저희도 요구를 하지만 최근에 저희 수서 역세권에 신혼희망타운이라는 그 행복주택을 분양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수익 공유제가 같이 포함됐습니다. 그러한 정책을 반영을 해서 우리한테도 똑같은 적용을 해주시면 저희 입주민이 뭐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20년, 30년이 아니라 평생 여기서 살 수 있을 때까지 살고 살면서 주거복지, 그다음에 그 주거 안정 이런 게 다 모든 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입주민은 일부의 입주민들은 지금 우리가 10년 공공이지만 10년 분납도 있으니 분납으로도 처음부터 우리한테 그런 선택을 할 수 없게 했으니 그런 선택도 줬어야 되지 않느냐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우리 인근에 가장 최근에 분양된 신혼희망타운의 수익 공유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저희한테 적용을 한다라면 가장 좋은 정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말은 많지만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행동은 아직까지 느껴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2024년까지 분양 전환을 앞둔 10년 공공임대 아파트는 전국 수만 가구에 달합니다. 비슷한 갈등이 되풀이되지 않으려면 하루빨리 정책을 보완하고 선례를 만들어야 할 텐데요. 모두가 만족하는 타협점을 찾기란 어렵겠지만 국민들이 관심 갖고 함께 대화를 이어간다면 분명 해결책을 찾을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이슈 분석 쌍심지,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